감사드립니다. 저희 같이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하루가 또 시작이 됩니다. 한 주가 또 시작이 됩니다. 성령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신 그 주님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 모두에게, 구하는 모두에게 주님께서 찾아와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성령님 오늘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365 원픽 말씀 구약의 말씀입니다. 시편 22편 7절 8절의 말씀. 나를 보는 사람들이 모두 나를 비웃습니다. 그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입술을 삐죽거리며 그가 여호와를 의지한다는데 여호와께서 그를 구원하시라지. 주가 그를 사랑하신다니 그를 건지시겠지라고 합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실 때 보면 어제 말씀에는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내가 주님을 불러도 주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소연합니다. 사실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부를 때마다 응답하신다. 의 상태. 도대체 내가 불러도 주님이 왜 대답하시지 않지? 의 상태. 내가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외부 사람들이 나에게 조롱하고 핍박하고 하는 상태. 저희가 이 세 가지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1번 빼고 2번, 3번은 저희에게 되게 힘듦의 시간이죠. 2번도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불러도 주님이 대답하지 않아요. 그럼 얼마나 애가 타고 답답한데 그래도 다른 사람의 공격이 없으면 그래도 버틸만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말씀대로 살으라고 해서 말씀대로 선을 행했어요. 선을 행했는데 뭐 아무 열매가 맺지 않습니다. 그것도 쉽지 않지만 그래도 그거는 그래도 나요. 내가 말씀대로 지켰는데 주님이 나한테 응답하시지도 않고 아무런 열매가 없을 뿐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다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거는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는 상태까지 이르는 거죠. 그런 때도 주님이 그냥 그거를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선을 행했는데 그냥 아무 열매, 그냥 아무 돌아오는 것이 없는 것만도 괜찮은 상태인데 <clears throat> 도와주고 욕먹는 경우들을 저희가 봅니다. 그러면 뭐 참 답답하죠. 아, 그러면 이제 나는 선을 행하지 말아야겠다. 막 이런 이제 사람들은 대부분 생각을 하는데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저러한 상태, 내가 말씀대로 살았고 내가 주님만 찾았는데 그렇게 어떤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이 오는 상태, 주님께서 그런 상태까지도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실 때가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주님이 그럼 그렇게 하시느냐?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그렇게 허락하셨을 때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보지 않고는 절대 그거를 말로는 알 수가 없어요. 심지어 그런 행위도 아 그래 한 번은 내가 어떻게 참아본다. 그런데 이게 한 번이 아니고 반복될 때 요셉이 팔려갑니다. 그래 한 번은 내가 참을 수 있어. 그런데 팔려가는데 또 감옥을 갑니다. 그러면 막 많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쩌자는 거지? 뭐 하자는 거지? 나한테 왜 이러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지? 계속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떠한 일이 여러분 앞에 와도 여러분이 말씀 안에 있다면, 여러분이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야가 아니라 여러분이 말씀 안에 있다면 어떠한 일이 여러분 앞에 와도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괜찮은 겁니다. 그 상태가 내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이해되지 않는 상태 가운데 여러분을 허락하신다는 것은 그 상태 속에서도 여러분의 입의 고백을 주님께서 듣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래도 너 나만 의지할 거야? 이래도 너 나만 의지할 거야? 너 이런 상황인데도 너 나만 사랑해? 라는 것을 주님이 확인하시고 싶으셔서 그래요. 그뿐 아니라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내 내면의 자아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상태에 있으시든지, 아니 구하긴 하는데 하나님이 아무 대답이 없으시네요 든지, 목사님 이거는 웬걸요? 그냥 아유 차라리 예수 안 믿는 게 나을 뻔했어요. 예수 안 믿기 전에는 잘 살았는데 예수 믿고 나 완전 쫄딱 망했어요. 의 상황이든지 어떠한 상황이어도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시고요. 그 안에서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말씀해주고 싶은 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꼭 경험하시고 그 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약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하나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아멘. 모든 어떤 진리의 답이 숨어져 있는 말씀 같아요. 제가 지난 주일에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성경 구절 하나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힘은 어마어마하게 달라진다. 성경 구절 하나를 그냥 총알 하나로 쓰는 사람도 있고 성경 구절 하나가 핵폭탄이 되기도 한다. 여러분, 저 한 사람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냥 이렇게 하니까 그냥 뭔가 여러분의 머릿속에 아 그래 뭐 씨앗이 하나 떨어지면 많이 열매가 맺지 뭐, 나무가 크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예수님 한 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분이 죽으심으로 온 인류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온 인류요. 바울 한 사람이 예수를 위해서 이 땅에 죽음으로 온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는 그 초석을 마련했고요. 저 바울 서신들을 통해서 우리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이 있구나라는 저희는 확증을 얻었습니다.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의 희생이 얼마만큼의 변화와 큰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미 우리 역사 속에서도 알고 있어요. 오늘도 여전히 똑같습니다. 한 사람이 어떠한 꿈을 꾸느냐, 그 꿈을 향해서 어떠한 희생을 하느냐가 이 나라를 바꾸기도 하고요. 이 세상을 바꾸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아시죠? 그 사람은 계속 꿈을 꿉니다. 화성을 가야 된다고. 그냥 한 사람이 계속 꿈을 꾸는 거예요. 그런데 그 꿈이 계속해서 지금 화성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언젠가는 화성에 정말 우리가 공상 만화 같은 데서 봤던 그런 어떤 세계가 만들어질지도 모르죠. 아마 그럴 확률이 많죠. 왜요? 예전에 아무 상상, 어디 달에를 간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던 시절에 누군가는 꿈을 꾸는 겁니다. 왜 하늘을 날지 못할까? 그 세상의 역사 속에 한 사람의 꿈꿈이 어떤 역사를 갖고 왔는지 저희가 이미 너무 잘 아는데 오늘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 열매는 뭐 우리가 상상하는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열매도 있겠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한 알의 밀알을 심으셨습니까? 여러분, 내가 그 밀알 품고 썩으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오늘 하나님이 어떤 소망을 주셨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내던져 보십시오. 그 약속의 말씀에 그 씨앗, 내가 씨앗이라고 생각되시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던져보십시오. 나의 인생을 던지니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시는가를 한번 여러분 던져봐야 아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던졌더니 이런 열매가 맺혔다라고 백날 얘기하면 뭐합니까? 그냥 남의 이야기일 뿐이에요. 남의 하나님인 겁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제는 여러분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4월의 30일인데 이렇게 이제 한 달이 끝나면서 뭔가 제가 이 천일이라는 이 예배를 시작하고 한 단락을 짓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하루 오늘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제 책을 이제 이런저런 좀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책을 통해서든 성경 말씀을 통해서든 제가 그동안 되게 이렇게 이게 진짜 맞나, 이게 맞으면 도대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어떤 이런 딜레마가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성경은 시작부터 끝까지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성경에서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 라는 중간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특히나 어떤 신앙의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부분에 있어서 야, 네가 하나님도 이만큼 적당히 믿어도 되고 세상을 좀 이 정도 사랑해도 돼. 그렇게 해도 그냥 네가 조금만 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어 라는 뉘앙스가 거의 없고 굉장히 극단적으로 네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야 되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해야 되고 막 이렇게 이제 표현을 많이 해요. 자, 그 말씀을 그대로 지금 내 삶에 가지고 와보면, 야, 도대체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과연 누가 안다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는 다 그 회색지대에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참 그게 딜레마다. 그럼 어떻게 뭐라고 말해야 되지? 뭐가 맞지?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었는데요. 제가 최근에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쓴 천로역정이라는 책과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쓴 고백론이라는 책을 제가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어떤 그 답을 조금씩 제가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겁니다. 지금 1600년 전에 어거스틴이나 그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나 그 더 전에 바울이나 그 더 전에 믿음의 사람이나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사람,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해서 나타나는 현상들은 변함이 없구나라는 것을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약간 결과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제 마음에 이렇게 그렇구나, 이거는 타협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이 기독교 서점을 갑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성경을 읽으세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왜 읽으십니까? 여러분, 그런 믿음의 어떤 선배들, 그런 어떤 믿음의 사람들의 그 책을 왜 읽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 목사님 당연히 성경을 더 알고 싶어서 그러죠. 목사님 당연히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그러죠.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으면 책을 읽어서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 말씀대로 살아낼 때 비로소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고요. 그것이 비로소 그 예수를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아무리 성경책을 많이 읽어도 여러분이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여러분은 그 예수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이 천일을 예배해라 라고 시작하고 제가 이 예배를 시작했어요. 제가 예배를 시작할 때 여러분 저도 이렇게 시작하니까 여러분도 함께 같이 해봐요 라고 제가 이렇게 도전도 하고 권유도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그날부터 오늘까지 하루도 이 예배를 빠지지 않았어요. 어떤 뭐 사정상 이제 영상 시간이 안 맞아서 영상을 그 시간에 못 올린 적은 있어도 제가 하루도 이 아침 6시 반 예배에 제가 예배를 빠지지 않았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기적 같은 시간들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 예배를 시작할 때 하나님한테 제가 그랬습니다. 꼭 하나님은 제가 제일 하기 싫은 거, 제일 못하는 것만 시키세요 라고 제가 하나님한테 말씀드리면서 시작했던 예배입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어서 이 시간에 제가 일어나서 이렇게 활동한다는 것을 상상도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어떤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비전을 주셔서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시작했던 예배입니다. 그런데 한 290여일이 지난 지금 저는 그 1년 만에 완전히 아침형 인간이 되어서 아침 6시가 딱 되면, 아침 5시 반, 6시가 되면 눈을 뜨고 하루를 기도로 시작을 하고 이 영상을 준비를 하고, 그렇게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지니 끝나면 바로 성경을 읽고 일찍 일을 하러 가고, 저녁 12시가 되기 전에 반드시 잠을 자야 되는 그러한 패턴의 삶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패턴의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가 성경을 아침 예배를 시작한 게 아니었어요. 아침 예배를 시작해라. 1000일 동안 해라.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저의 삶을 바꾸고 계시는 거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어요. 지난 한 300여일 동안 얼마나 많은 기적 같은 은혜가 제 삶에 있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아무것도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제 어쨌든 이게 공개되는 영상이다 보니 그것이 굉장히 사적이기도 하고 개인적인 이야기여서 이야기하지를 못하고 그냥 제 삶의 간증이었습니다. 제가 한 300여일 왔는데 제가 궁금합니다. 과연 이 300여일 동안 저와 함께 이 영상을 공유했던 여러분들의 삶은 과연 얼마만큼 변했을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바울 서신의 하나님이, 더 그 구약의 하나님이, 어거스틴의 하나님이, 칼빈의 하나님이, 존 번연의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 똑같은 하나님으로 우리 삶에 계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 좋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만 그 은혜가 보여지는 거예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분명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에 제가 답을 찾았습니다. 제가 이제 내일부터는 그 이제 약간 제가 이제 신청하세요 그랬더니 제가 이제 매일 이 영상을 평균 한 40명에서 50명 정도 사이가 이 영상을 공유하는데요. 제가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단톡방에 공유해 드릴게요 했더니 몇 명이 여러분 연락이 오신지 압니까? 저는 생각할 때는 거의 40명을 고정으로 보니 아, 그럼 이분들은 연락이 오겠구나라고 했는데 두 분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목사님, 저도 동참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습니다. 참 희한하다. 이렇게 공유를 하는 영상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 왜 연락을 안 하지? 라는 생각을 제가 하면서 제 안에 이런 도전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300여일 동안 은혜 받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제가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다고 백날 얘기해도 여러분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은 절대 중간지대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목표가 이렇게 되셔야 돼요. 자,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 신앙생활의 궁극의 목표가 목사님 저는 구원받고 싶어요 면 안 됩니다.
목사님, 제가 바울처럼 정말 주님 만나고 싶어요. 주님, 제가 예수님처럼 정말 성경에 써있는 대로 제가 다 살고 싶습니다. 내가 그게 되든 안 되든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의 목표는 말씀 속에 그 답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그 말씀에 갖다 맞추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목표를 세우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는 매일의 삶이 진짜 신앙생활입니다. 근데 결코 그게 혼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반드시 삼겹줄을 띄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교회 공동체를 주신 이유, 믿음의 가정을 허락하신 이유, 그 주님을 향해서 가는, 여러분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한번 보시면 크리스찬이라는 한 사람이 그 천국문에 들어갈 때까지의 여정이 쭉 나오잖아요. 그 가는 과정 혼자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같이 가는 동반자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다 그렇지요. 혼자 그 길을 가기가 너무 힘드니 주님께서 함께 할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그 함께 할 사람들이 내 믿음의 가족이고 그게 교회 공동체인 거예요. 자, 그렇게 만나진 사람들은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자, 지금 대부분 여러분이 교회 생활을 하시면 정해져 있어요. 봉사할 것들이 대체적으로. 그러면 그 틀 안에 내가 들어가서 그 봉사를 통해서 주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을 살아보면 각자의 삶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 사람마다에 맞는 어떤 신앙의 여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너무 개인적이라서 어떻게 이거를 다 교회에서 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정작 해보면 그 각자 각자에 맞는 그 여정이 거기에 맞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저희가 현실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 남들이 뭐라고 생각하거나 말거나 지금 천만 크리스찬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거나 말거나 저는 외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애가 신앙생활하는 목적, 목사니까 더 그렇게 하죠. 집사, 장로고 권사니까 더 그렇게 해야 되죠. 목사님 저는요 초신자고요. 저는 하나님을 그렇게 잘 모릅니다. 아니요. 누구와 상관없이 모든 믿는 자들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겁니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그렇게 하면 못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못할 것 같아도 우리의 목적은 그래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제가 비공개로 예배를 할 건데요. 제가 지금까지 살았던 제가 깨달은 말씀을 나누기 위한 비공개가 아닙니다. 저도 나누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나누기 위한 비공개입니다. 그 단톡방 안에 모여지는 사람들은 이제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시는 거예요. 왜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나누는 이유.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저한테 주신 약속의 사명의 말씀입니다. 둘째는 저에게 보내주신 영혼들, 이 영상을 같이 공유하시는 여러분이 저에게 보내주신 영혼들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나에게 보내주신 영혼들이 믿음의 성장을 해감에 있어서 누군가가 그들의 손을 잡아줘야 되는데 아무도 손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아유 그냥 목사님 저는 이대로가 좋사오니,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되는 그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안타까움이 있어요. 저걸 저렇게 하는데 할 거면 이걸 이렇게 해야지. 저걸 저렇게 강조할 거면 이 말을 더 강조해야지. 라는 안타까움이 있는데 맨날 얘기해봐야 잔소리지. 아유 그래 애도 아닌데 이런 마음이 제가 많아서 그들을 강요하지 않았는데 제가 생각해 봅니다. 정말 저들의 신앙의 성장, 더 나은, 더 높은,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더 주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절대 저들이 혼자서 알아서 걸어갈 수 없는 그 길을 누군가는 손잡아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일부터 5월 1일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결단할 때입니다. 한 명이어도 좋습니다. 두 명이어도 좋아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그 한 사람이 온전히 주님을 만나면 아무도 시키지 않아도 그의 목숨을 바쳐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누구를 위한 게 아니에요. 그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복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의 어떤 목표를, 아, 목사님 저는 구원받았으니까 이걸로 만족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죽는 날까지 내가 그것을 꿈꿨어도 내가 그 꿈을 이루지 못해도 우리는 그 꿈을 꾸어야 합니다. 모든 천만 대한민국의 크리스찬들이 모두 그런 꿈을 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꿈을 꾸실 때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삶에서 일하실 겁니다. 성 어거스틴이 특별한 사람이라서 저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록 한번 보십시오. 정말 주님을 알고 싶어서 사모하는 그 사모함이 애절절하게 느껴집니다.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특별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특별했다면 여러분 성경에 분명히 써 있어야 됩니다. 너네가 아무리 구해도 내가 선택한 사람들한테만 특별한 은혜를 줄 거야. 너희가 아무리 그렇게 구해도 내가 그냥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한테만 할 거야 라고 성경은 써 있어야 됩니다. 그릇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것을 구해야 됩니다. 그 살아계신 주님을 온전히 내가 만나기를 원한다고 여러분 구해야 됩니다. 그것은 모든 크리스찬에게 동일합니다. 구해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주실 겁니다. 여러분, 지난 한 300여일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내일부터 몇 명이 함께 예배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내일부터 남은 700여일, 저에게는 700여일의 시간, 어쩌면 여러분에게는 내일부터 시작될 그 하루, 꼭 제가 만난 성령님을 여러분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난 만큼만 여러분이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어거스틴 때 하나님, 존 번연의 하나님, 바울의 하나님, 지금도 여전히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계십니다. 꼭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대한민국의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냥 내가 잘 가르치면 알아서 따라오지 않습니다. 잘 가르쳐야 되고 그 가는 길을 같이 손잡아줘야 되고 그 손잡고 주님의 천국문에 이르기까지 저희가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절대 말로 이 신앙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들어서 되지 않습니다. 내가 살지 않으면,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저희가 오늘도 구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라. 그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준다고 주님 분명히 요한복음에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저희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냥 그 은혜는 특별한 사람들만 누리는 은혜가 아니라 구하는 모든 자들이 누리는 은혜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저희가 주님을 구합니다. 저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5월부터 주실 그 또 놀라운 은혜를 저희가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 모두에게 찾아와 주시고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줄 믿사오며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내일부터 또 다른 은혜로 같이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4월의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